만약에 직접 뭐 해야겠다, 제조사 전화번호를 잘 모르겠다, 안 받는다, 안 알려준다, 뭐 이러면 이거 열어보면 여기 선이 이렇게, 이게 이제 실외기랑 실내기랑 연결되는 선이잖아요. 실외기랑 실내기랑. 지금 요 선을 보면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검은색, 흰색, 빨간색이 있죠. 검은색, 흰색, 빨간색을 그대로 연결을 하고, 잘 들으세요. 여기 검은색, 자, 그대로 연결하고, 여기 보면은 빨간색, 흰색, 검은색이 있죠. 이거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적혀 있잖아. 전원. 여기는 그 가정용 전기 있잖아요. 220V. 그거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에 두꺼운 선이 있어야 되고, 여기는 일반 전선 있어서 상관없겠죠. 우리가 에어컨을 설치할 때 실내기나 실외기나 다 분해된 걸 조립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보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 미리 이렇게 빨간색, 흰색, 검은색, 그리고 갈색, 파란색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기도 우리가 에어컨을 뭐 새로 산다고 하더라도, 아니 뭐 어디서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에는 배선이 이제 빠져 있잖아요. 빠져 있어도 여기 연결이 돼 있어요. 검은색, 흰색, 빨간색. 이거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배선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아까 다른 에어컨 설명한 것처럼 여기서 선이 이렇게 잘려 있다? 선이 잘려 있으면 그 선 색깔대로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괜히 배선도 보고 막 난리칠 필요 없습니다. 이 부분 연결해서 이제 이거랑 이거랑 뭐 바꿔 꼽으면 뭐 고장나지 않을까 뭐 염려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거 잘못 연결하면 에어컨이 안 켜져요. 다시 한번 보고 확인하면 됩니다. 이것만 조심해서 이게 전원선인 것만 명시하면 돼요. 일단 보면 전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습니다. 구형입니다. 전선이 두 개가 있으면 여기 하나는 저기 접지고 하나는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여기에 연결하는 선이 있고 여기에 연결하는 선이 있거든요. 여기에 연결하는 선이 딱 보면 전선이 두꺼워요. 전선이 두껍죠. 제가 그 소비 전력이 높으면 두꺼운 전선을 써야 된다 그랬어요. 소비 전력이 높으면. 저기 다른 영상에 막 미친놈 뭐 스피커선으로 하면 불난다고 지랄지랄 하는데, 소비 전력이 LED 전구나 저기 뭐 형광등 정도 되잖아. 25W, 50W 그거 스피커선으로 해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실외기는 전기를 엄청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이게 뭐 평수 높은 거 더 많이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연결하는 전선은 두꺼운 걸 써야 됩니다. 지금 뭐 전선이 두껍죠? 전선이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얇은 선이랑 되게 얇죠? 이거 되게 두껍습니다. 이거랑 실외기랑 연결해야 되는데 거리가 좀 있을 때는 저기 철물점 가서 로맥스 전선 달라고 하십니다. 로맥스. 이렇게 로맥스 한 가닥. 그냥 잘 모르겠어요. 로맥스 선 쓰면 웬만한 실외기는 전부 다 버틸 수 있어요. 이게 싸고 안에 이 구리심이 한 가닥이죠. 한 가닥이죠. 이렇게 잘 안 나오지? 한 가닥입니다. 이게 이게 한 개치 그 전류량이 꽤 높아요. 전류량이. 예. 제가 그 인테리어 승압에서 승압이라는 거는 대국민 사기라고 말했어요. 같은 220V지만 전선이 두껍잖아요. 그러면 전기를 세게 쓸 수 있어요. 승압은 내가 한 달에 얼만큼 쓰겠다는 전기 양이지 전기 세기가 아니에요. 승압을 안 해도 3kW로 한다고 해도 15kW나 10kW가 아니라 3kW로 한다고 해도 이 전선만 10스퀘어짜리 막 5스퀘어, 6스퀘어짜리 두꺼운 거 쓰잖아요. 그럼 전기 겁나 세지는 거예요. 이건 전기하는 놈들은 다 아는 겁니다. 근데 이 새끼들이 돈 벌라고, 전기업자 놈들이 돈 벌라고 제가 그 얘기하니까 아니라고 계속 그 영상에 리플을 쳐다는데, 그놈들 승압이라고 한국전력이랑 전기업자랑 짜고 대국민 사기치는 게 승압이에요. 이름부터 사기잖아요. 승압. 마치 승압하면 전기가 세지는 것처럼. 승압하면 전기가 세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승압할 때 전기선을 바꾸거든. 근데 중요한 건 승압을 하지 않아도 이 전선만 바꾸면 겁나 세진다는 거. 이건 380V를 쓰는 오븐기예요. 이게 전기 엄청 먹어요. 6500W인가? 그래요. 소비전력이. 그런 거는 이렇게 10스퀘어짜리 써야 돼요. 이게 10스퀘어. 그러니까 전선이 안에 그 구리 두께가 그렇게 두껍다는 겁니다. 그게 올라갈 숫자가 높을수록 두껍죠. 이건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두꺼운 거 써야 돼요. 또 이거 보고 또 불난다고 하는 미친놈들 있다. 전기업자들. 아유, 너희들이나 똑바로 전기선 연결해. 천장에 열어가지고 안에 전기선 돼 있는 거 보고 제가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테리어 그래서 여기 안에 배전반 놓고 제가 찍었잖아요, 영상. 이 배전반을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전기업자가 한 거예요. 전기업자가 차단기까지 다 달아놓은 거예요. 아니, 그 공급방식 변경이랑 그 서류를 갖다가 전기업자가 한국전력에 할 수 있는 거고, 전기업자만 할 수 있어요. 개인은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내가 이걸 안에 배전반을 건듭니까? 안에 차단기랑 그거는 전부 다 업자가 와서 한 거고, 저는 380V 10스퀘어짜리서만 쫙 따가지고 오븐기랑 연결한 거예요. 미친놈들은 제가 한 것처럼 배전반 안에 개판이라고 그러는데 너희들 같은 전기업자가 한 거야, 이 등신들아. 아, 진짜 겁나 웃겨요. 제가 다른 글에서 말했습니다. 사리 판단 못하고 멍청한 놈들일수록 자세히 안 살피고 대충 보고 찍찍 내뱉는다고. 그래서 악플 다는 놈들 보면 영상 하나 글 하나 보고 악플 달잖아요. 옆에 다른 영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얘기랑 반대되는 글이나 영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옆에 걸 안 봐요. 일하는 놈들도 마찬가지. 어리버리하게 일하는 놈들은 보면은 잘 안 살펴요. 잘 못 살핍니다. 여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승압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3kW, 5kW라고 그래도 전선만 두꺼운 거로 바꾸면 전기가 세집니다. 저 5kW예요 지금 계약전력. 6500W짜리 오븐기 겁나 잘 돌리고 있습니다. 아무런 관계 없는 거예요. 승압이란 이름부터가 승압이잖아요. 승압, 승압. 한국전력이랑 전기업자 새끼놈, 그 쓰레기 새끼들이랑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그게 이름을 그렇게 붙여서. 그래서 파스타집 한다고 막 15kW 막 승압해가지고 몇백만 원 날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내가 파스타집 장사 잘 되면은 계약전력을 많이 해야겠지. 근데 파스타집 저 오븐기 별로 안 돌려요. 오븐기 이틀에 한 번씩 1시간밖에 안 돌립니다. 그런 사람은 5kW, 5kW면 충분해요. 계약전력 10kW, 15kW 쓸 필요 없습니다. 근데 5kW로 계약전력 한다고 해도 전기 사용량이 많으면 한국전력에서 전화 와요. 계약전력 올리자고.
한국전력에 전화해도 승압하면 마치 전기 세질 것처럼 말해요. 그 여자들이 돈 쳐보려고 쓰레기들이라. 한국전력도 사기칩니다. 잘 알고 해야 돼요. 전기는 일반 사람 잘 모르기 때문에 사기 겁나 쳐요. 이 새끼들이. 컴퓨터보다 자동차보다 더 심해요. 인테리어 업자보다 더 심한 놈들이 전기업자 놈들이에요. 수축 튜브로 두 겹을 감은 다음에 테이프로 감아야 돼요. 수축 튜브로 양쪽에 수축 튜브를 껴놓은 다음에 연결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불로 지져서 조인 다음에 이제 전기 테이프를 감는 거죠. 얇은 쪽 전선은 그냥 수축 튜브 두 개로 이렇게 해놔도 돼요. 이쪽은 전류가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지금 스피커선입니다. 여기 스피커선이에요. 지금 스피커선이고, 여기 있는 건 지금 기존에 이 기기에 있던 선이죠. 이 기기에. 자, 스피커선이랑 이거랑 한번 보세요. 전선 두께 얼마 차이 나나. 내부 구리도 똑같고 전선 두께도 똑같아요. 스피커선이 겁나 얇은 줄 알았는데 스피커선 두꺼운 거는 220V 전선보다 훨씬 두꺼워요. 그 야외 무대용 그거 앰프 연결하는, 그 우퍼 연결하는 거는 그냥 씨 지그들 밥벌이 떨어지니까 개소리 해야 되는 거지. 이 선 연결하는 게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려요. 아, 나 이 새끼들 선 끌어놔가지고 미친놈들 생각 겁나 없어요. 아우 씨, 진짜 열받아. 이걸 왜 끌어놓냐고. 선을 이렇게 이제 전기 테이프로 감은 다음에 전기 테이프 감으면 마지막 쪽에 타이로 묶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전기 테이프가 풀려요. 오래되면 접착력이 떨어져서. 그래서 제가 아까 천장 그 전기공사 엄청 욕했잖아요. 전기 테이프가 풀어져 가지고 이게 막 선이 달랑말랑 그러더라고. 그래서 천장 엠바에 닿아가지고 저기 뭐지 지직지직거리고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렇게 S자로 하는 이유가, 이 전기선 우리가 양쪽에서 잡아당기지 않습니까? 우리 사용하다 보면. 근데 S자로 이렇게 한 다음에 타이로 묶으면 이렇게 잡아당긴다고 하더라도 연결 부분을 당겨지지 않잖아요, 우리가 전선이. 그러니까 이렇게 S자로 하는 겁니다. S자로 항상 이렇게 묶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양쪽에서 잡아당겨줘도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연결한 전선이 끊어지거나 합선이 되는 이유는 양쪽에서 잡아당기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리선이 꼬아가지고 한 부분이 풀어지면서 합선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S자로 해놓으면은 양쪽에서 잡아당겨도 안전합니다. 이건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에요. 이 선이 실외에 있을 때는 호스 끼워야 돼요. 호스. 그 전기선 위에 끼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이거 끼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긴 거 끼워야 되는데 실내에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실내는.